오늘 등장한 신규 캐릭터 팔라모르의 SR 교체권과 관련해서 과연 이 캐릭터를 SR 교체권을 바꿀 건지 아니면 어떤 상태에서 바꿀 건지 다이아는 얼마나 쓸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을 보시게 되면 앞으로 나오는 콜라보 캐릭터라든지 팔라모르를 얼마나 뽑고 넘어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궁금증이 해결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일단 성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먼저 팔라모르 같은 경우는 꿈세계 이펙트가 굉장히 셌기 때문에 꿈세계에서만 모든 포커싱이 맞춰져 있습니다. 지금 물론 이제 꿈세계에서 엄청 좋은 건 맞아요. 소니아가 처음 등장했을 때 그런 느낌? 딜도 잘 넣고 버프도 잘 넣고 거기다가 버프를 주는 데 있어서 자리 제한도 거의 없는 데다가 데미지 자체는 소니아보다 더 셉니다. 그래서 처음에 소니아가 등장했을 때 그런 느낌보다 훨씬 더 좋은 인상을 주고 있는데, 그런데 꿈세계도 꿈세계지만 스테이지에서 이제 팔라모르의 진짜 진가가 좀 나타납니다. 이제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에이론이나 딜그레이 그리고 메아리를 강설수로 썼을 때 여기에 굉장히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팔라모르의 궁극기 자체도 이렇게 원형으로 마법진을 쓰는 거기 때문에 에이론이 모아준다든지 아니면 딜그레이가 모아주는 그런 장판에 이렇게 팔라모르가 거기다 궁극기를 끼얹고 강설술로 토핑을 하게 되면 그냥 완벽한 호떡deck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테이지의 중요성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되었어요. 이렇게 1, 2, 3단계로 좀 나눠지게 되고 자동사냥 스테이지 상한선에 도달을 하게 되면 전용 인피니티 스테이지도 오픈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픈 초반에 잠깐 나왔던 이런 인피니티 스테이지를 통해서 신규 시즌에는 지금보다 스테이지의 중요성이 조금 더 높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테이지에서 잘 쓸 수 있는 팔라모르가 반드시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꿈세계라든지 스테이지 이런 것들에서 지금 당장에 안 쓰이더라도 우리는 후긴의 사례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후긴뿐만 아니라 다른 서포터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 게임 자체는 서포터는 좀 뽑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모든 조합들이 서포터 중심으로 좀 흘러가는 부분이 있어서 안 뽑고 넘어갈수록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긴 해요. 후긴 같은 경우도 이제 덱 파워가 약할 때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어느 정도 덱 조합들이 완성되신 분들이 후긴을 패스했다고 했을 때 이번 시즌 들어와서 피똥 싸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팔라모르는 이 서포터 중에서도 최상급에 속하는 캐릭터라서 뭐 교체권을 쓰던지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보고 쓰시던지 그건 상관이 없지만 반드시 픽업 기간에 뽑으셔서 픽업 기간 넘어가지 않게 신화 플러스를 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PVP 같은 경우에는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이 팔라모르에 대한 사용법이 다 나온 건 아니지만 현재 상황은 좀 이렇습니다. 일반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쓰기가 좀 힘들고요. 챔피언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와일더스 시즌이기 때문에 PVP에서는 와일더스가 굉장히 강력해서 파티 3개라든지 아니면 파티 2개의 와일더스 특성을 발동시키기 위해 이 팔라모르가 활용이 될 수가 있고, 팔라모르의 공격력 증가 버프 이런 것들을 또 제공을 하고 있어서 챔피언 아레나에서는 일단 깍두기로 좀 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팔라모르의 위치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시즌, 다음 시즌의 콘텐츠를 보시게 되면 방금 말씀드렸던 스테이지 3단계와 인피니티 스테이지가 추가됨과 동시에 정규 보스전이 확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꿈세계에서 월드 보스도 3개로 증가를 하게 되고 첫 번째로는 보스 러쉬가 시즌 정규 콘텐츠로 편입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보스전이 2개로 늘어나기 때문에 보스전에 동원될 수 있는 캐릭터 숫자를 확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보스 러쉬가 지금처럼 일정 데미지만 달성을 하게 되면 모든 보상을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 나오게 된다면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지금 꿈세계처럼 랭킹 경쟁을 하게 되면 그때는 진짜 팔라모르가 없다면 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가장 큰 고민거리는 아마 다이아일 겁니다. 다이아가 지금 당장 없기 때문에 콜라보 캐릭터가 이제 등장을 할 시기라서 이 캐릭터들이 다이아를 사용해 뽑는다면 굉장히 좀 뽑는데 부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위해서 다이아를 좀 세이브를 해두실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콜라보 캐릭터들이 여기 있는 노랑머리 마법사는 신화 플러스로 그냥 가지고 시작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있는 전사 캐릭터는 명함부터 뽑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두 가지 모두 챔피언 플러스를 찍는다고 했을 때 대략 10만 다이아 정도를 보유하고 있으시면 둘 다 챔피언 플러스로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챔피언 플러스로만 본다고 한다면 10만 다이아 정도가 필요하게 되고, 지금 당장 이제 다이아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더라도 여기 있는 콜라보 캐릭터들이 시즌이 넘어가는 시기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즌이 넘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시즌 결산을 통해서 다이아라든지 추가적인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고, 스테이지랑 메인캐가 새로 열리기 때문에 시즌 중간에 나오는 것보다는 부담감이 많이 덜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팔라모르에게 모든 다이아를 다 쏟아 부었다고 했을 때 이제 콜라보 캐릭터를 나왔을 때 바로 뽑아야 된다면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캐릭터 하나는 신화 플러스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캐릭터 정도만, 이 캐릭터 정도만 어느 정도 진급을 시켜서 쓰신다고 한다면 그렇게 부담되는 다이아는 아니실 거예요. 그래서 콜라보가 나오는 시기가 시즌이 시작되는 시점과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다이아에 대한 고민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SR 교체권을 쓰는 데 있어서 게르다랑 할 건지 아니면 카렌이랑 할 건지 발리카랑 할 건지 이게 가장 고민일 수가 있는데, 뭐 게르다랑 바꾼다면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카렌이랑 바꾸신다고 해도 카렌 같은 경우에는 PVP에서 일부 쓰긴 하지만 뭐 대체적으로는 좀 사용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뒷라인을 제대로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용하신 분들은 잘 사용을 하고 있긴 한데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바꾸셔도 크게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가장 진급이 많이 돼 있는 건 발리카일 겁니다. 발리카가 시즌 초반에 가장 빨리 나오기도 했고 스킬 구성 자체가 나쁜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초반에 좀 뽑아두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오우거에서 사용을 하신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아무래도 황폐한 영역에서 써야 된다는 이런 부담감도 있고요. 다음 시즌 보스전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보스전에 특화되어 있는 발리카를 좀 써야 되지 않나 이런 부담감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꾸실 거면 레전드 플러스 정도로만 바꾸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이게 한 달 이내에 신화 플러스가 가능한 진급, 그러니까 팔라모르를 신화 등급 정도만 찍고 이렇게 발리카랑 교환을 하시게 되면 신화 플러스까지는 어느 정도 쉽게 한 달 이내에 뽑으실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너무 팔라모르가 진급이 낮은 상태에서 교환을 하시기보다 진급을 신화 등급까지는 좀 시켜두고 교환을 하시는 게 그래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레전드 플러스까지만 뽑고 이걸 교체를 하시게 되면 이번 시즌 황폐한 영역까지 신화 플러스를 찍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일반 뽑기도 많이 하고 있지 않은데 황폐한 영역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거든요. 그리고 발리카 같은 경우에 신화 플러스를 찍지 않으면 이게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아서 교체권을 쓰실 분들은 이제 발리카가 챔플이 되어 있다면 어차피 팔라모르도 스펙 자체가 높으면 좋기 때문에 팔라모르를 신화 등급 정도로만 진급을 시켜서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그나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교체권을 쓴다는 게 정말 안 쓰는 캐릭터면 모르겠지만 어쨌든 손해를 조금이라도 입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를 버리고 하나를 선택하는 거라서 약간의 손해를 좀 감수할 수밖에 없긴 하지만 일단은 시기적으로 좀 발리카가 필요할 수도 있어서 그냥 팔라모르 명함으로 교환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라모르를 교환을 하실 분들은 이러한 성능이라든지 다이아 수급 여부, 그리고 다음 시즌의 활용도까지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좀 지켜보시더라도 픽업 끝나기 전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라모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5강으로도 쓸 수 있어요. 팔라모르 성능 자체는 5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만 어쨌든 스펙을 올려줌에 따라서 자체들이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챔피언 플러스를 찍는다든지 뭐 전무 강화를 더 시켜주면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15강에서 또 추가 고정 데미지가 늘어나게 돼서 만약에 꿈세계에서 팔라모르로 인한 팔라모르에 의해서 파티가 많이 결정이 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전무 강화를 좀 많이 시켜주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초기화권도 있고 다음 시즌 스테이지에서 또 활용을 하면 팔라모르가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전무 강화를 높게 준다고 해도 아까운 캐릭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겉모습이 댕댕이라서 좀 신뢰가 안 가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PVE에서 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은 다들 잘 시켜줬잖아요. 본인은 뒤도 안 보고 20강 시켜줬으면서 왜 팔라모르는 안 시켜주시는 거죠? 너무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고민을 하지 마시고 성능만 보고 결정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을 통해서 SR 교체권을 쓰실 분들은 어느 정도로 진급을 시키고 뽑을지도 좀 결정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황폐한 영역이라든지 콜라보 캐릭터들 잘 고려를 해서 SR 교체권 쓰실 때 진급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